손흥민이 지금 어마어마합니다. 올 시즌 대박 기록들을 지금 써가고 있는 손흥민 선수가 몇 골을 넣고 있지? 오 도움인가 육 도움인데 육 도움 맞나? 어제 골로 케인 플러스 손흥민 합작, 통산 합작골 서른여섯 골 기록했습니다. 드록바, 램파드가 넣은 골수와 동일. 한 골만 더 넣으면요, 이제 손흥민 선수는 케인과 함께 이피엘 역대 최고의 공격 듀오로 올라서게 됩니다. 선수가 이피엘 손흥민이 이피엘 득점 현재 칠십구 골, 그리고 도움은 사십삼 도움. 이게 골수가 팔십 골 가까이 되는데도 한 랭킹 한 오십 위? 역대? 어쨌든 간에 도움 어제 이 도움 추가하면서 손흥민 선수가 그 토트넘 레전드 다비드 지놀라라고 있어요. 이 선수가 프랑스 선수인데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이제 토트넘 와서 이제 올해 선수였나? 올해 아무튼 리그 베스트급 활약을 해가지고 진짜 쩔었는데 이 선수의 도움 개수 능가했음. 다비드 지놀라의 도움 개수를 능가하는 위치에 올라섰고, 지금 손흥민 선수가 아홉 골, 한 골만 더 넣으면 열 골. 이게 육 년 연속, 육 년 연속 두 자릿수. 그러니까 육 년 내내 매년 열 골 이상씩 넣었다는 거야. 이게 케인, 마네, 뭐 제이미 바디, 뭐 루카쿠에 이어서 현역 선수 다섯 번째에 해당하는 기록. 아시아 역, 아시아 역대로 치면은 거의 뭐 손흥민 선수가 어제 세운 기록 때문에 어제 도움 두 개 추가하면서 또 이것저것 또 새로운 기록들이 또 생겨났습니다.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어제 도움 두 개를 어, 추가하면서 득점, 도움 모두 역대 이피엘 랭킹 육십 위 안에 동시에 두 개다. 그러니까 골도 잘 넣고 도움도 잘하고. 현역 선수로는 스털링, 마레, 손흥민 단 세 명. 어, 이피엘 거의 윙어 탑삼 삼 대장은 이 세 명이 아닌가. 손흥민 선수가 지금 별의별 기록들을 지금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. 아까 전에 득점 얘기를 좀 하다 말았는데 득점이 손흥민 선수가 지금 아홉 골이잖아요. 아홉 골. 손흥민 선수가 지금 아홉 골 넣었잖아요. 아홉 골인데 한 골 더 넣으면 육 시즌 연속 두 자릿수. 이, 이것도 놀라운데 앞으로 손흥민이 더 뛸 수 있잖아요. 이피엘 역사 팔 시즌 연속 두 자릿수 가능할 것 같지 않아요? 지금 손흥민 선수 지금, 지금 국제 만으로 지금 스물아홉 살이니까 내가 보기엔 앞으로 한 이, 삼 년은 더 넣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한 서른한 살까지는 어, 손흥민 선수가 앞으로 두 시즌 정도는 두 자릿수 골을 더 넣을 수 있을 것 같아. 지금 티에리 앙리가 팔 시즌 연속 두 자릿수, 그리고 램파드가 아 아구에로 아구에로가 구 시즌, 그리고 램파드가 십 시즌, 그리고 루니가 십일 시즌. 여기에 이제 손흥민이 들어갈 수 있을까? 손흥민 선수 지금 관리 자기 관리 잘 되고 있어가지고 몸 관리만 잘하면. 근데 손흥민 선수가 워낙 많이 뛰는 스타일이라 이게 스피드가 죽어버리면은 파괴력이 좀 많이 떨어질 것 같은데, 물론 off the ball 움직임이라든가 슈팅력이 워낙 좋다 보니까 좀 다른 형태로도 넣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손흥민 선수가 계속 기록을 좀 이어나갔으면 좋겠어요.
지금 손흥민이 오 도움이잖아요. 오 도움, 리그 오 도움. 여기에 도움 개수 다섯 개 추가해서 십, 십 세우면 삼, 세 시즌 연속 십, 십 클럽. 이게 어마어마한 게 이피엘 역대 최초입니다. <laughs> 지금까지 이거, 이 기록을 프리미어리그에서 단 한 명도 세워본 적이 없는, 여기에 약간 근접했던 선수들이 뭐 앨런 시어러, 앙리 뭐 이런 선수들이 막 십, 십 많이 했어요. 근데 이 서, 이분들이 중간에 좀 실패해가지고 끊긴 게 있었어. 연속은 다 못했고 삼 연속은 못했거든요. 손흥민이 요즘에 약간 좀 플레이메이커 기질이 있어가지고 패스도 잘 찔러주고 해서 지금 앞으로 남은 경기가 꽤 많이 있으니까 이거 잘만 하면 어, 이게 가능할 것 같거든요. 앞으로 좀 손흥민 선수가 지금 이, 이처럼 되게 여러 가지 기록들을 세우고 있어서 현재 진행형 레전드니까 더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. 케인도 패스가 지리더라고요. 어우, 야, 케인은 지난 시즌 도움왕이었잖아요. 얘는 그냥, 그냥 축구를 잘해. 케인은 그냥. 내가 보기에는 이 친구 앨런 시어러 골 기록까지 넘볼 수 있는 선수라고 보고, 얘는 케인은 미쳤어. 토트넘이 아니고 맨시티 같잖아. 어우, 얘는 더 넣었을걸요, 골을? 미치도록 넣었을걸요. 아무튼 손흥민 뭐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, 음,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